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1월달 징그러운 시장이 끝이 났습니다. 두중도 한 달 동안 12% 이상 빠지면서 종가는 결국 18,000원을 회복하지 못했죠. 2월에는 시장 반등과 다시 제자리로 돌려줄지 아니면 유중까지는 새로운 박스권에 머무를지 지켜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한 달 내내 오늘 포함해서 4일 정도밖에 지수 반등이 없었는데요. 모두 잘 버텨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반등의 기대감 가지고 좀 멘탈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되시고 주식 생각은 잠시 접고 리프레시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한 종목을 꾸준하게 리뷰 드리고 있고 작년 7월 달부터는 이렇게 텔레그램 무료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문의 주시는 분들 보시면 카톡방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카톡방은 아니고 텔레그램에서 이렇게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두중 실시간으로 이슈라던가 브리핑 그리고 시장 분석, 요즘에는 멘탈 관리를 좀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속된 말로 1월달 시장은 사실 글러먹었습니다. 이제는 지나간 이야기보단 연휴 이후에 어떤 종목들을 좀 담아야 할지 고민할 시기입니다. 두들겨 맞기만 했으니 평소에 관심 있었던 종목들 위주로 좀 주워 담을 기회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있지만 섹터나 테마, 종목군도 잘 골라야 하셔야겠습니다. 물론 1월 계속 빠졌다고 해서 2월이 안 빠진다는 보장도 없고 시장이 바닥을 잡는지 먼저 보고 들어가셔야겠습니다. 어려운 시장 같이 이겨내시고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반등장 좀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방 참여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한 가지 유안타 증권사만 사용하시면 조건 없이 이제 수익 관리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만 유안타로 거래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서브 계좌는 유안타로 이용하셔서 좋은 인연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시장 흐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 지수는 위아래로 변동성이 큰 하루였습니다. 초반 강보합에서 시작을 하면서 반등이 나오는 듯 했지만 또 빠르게 마이너스 전환이 되면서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좀 계속 있었던 이런 불안한 시장이었는데 다행히 점심을 기점으로 시장을 다시 돌려주면서 이렇게 마감이 되었죠. 1월달 내내 하락했던 지수는 오늘 포함 한 4번 정도 반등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1.87%, 코스닥은 2.78% 이렇게 급등을 모처럼 만에 해줬고, 그래도 이런 강한 모습을 종가까지 유지했다는 부분이 참 의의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최근 흐름, 하루는 이렇게 반등을 하고 3, 4일 연속은 계속 빠지는 상황이 연출이 되었기 때문에 연휴 이후에 또 반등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직은 시장이 바닥에 잡혔다라는 부분 시기상조일 수 있지만 그래도 1월달 마지막은 잘 마무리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부분으로 긍정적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우리 시장 반대매매 비율은 11.7% 정도가 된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시장이 계속 좋지 않았고 10%를 이제 돌파한 수치인데 보통 반대매매 비율은 지수의 강력한 바닥 신호 중 하나로 또 여겨지기도 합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지수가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1월 기준 2008년 금융위기 당시와도 비견될 정도고 힘든 시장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좀 버텨내셔야 오늘 같은 지수 반등 그리고 앞으로 좀 계좌를 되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연휴가 좀 지나면 2월이 시작이 됩니다. 유상증자 기간도 그리고 물량 상장 시까지 어느덧 한 달가량밖에 남지 않습니다. 많이 빠졌다라고 하면 많이 빠졌을 거고 예상한 만큼 빠졌다 이런 생각들의 차이가 있을 텐데요. 남은 일정들 체크하면서 주가 방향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일자로 신주 인수권 증서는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어제 날짜로 마감이 됐고 두산중공업 44R 아직까지는 계좌에 표시가 될 수 있는데 거래는 당연히 수 없고 시간이 지나면 좀 이 부분도 소멸될 예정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수량이 앞으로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물량이고 추가적으로 그 물량의 20% 정도 추가 청약도 가능합니다. 2월 8일 또 최종 발행가 공시가 됩니다. 1차 발행가가 현재 16,000원으로 발표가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최근 주가 흐름상 2월 4일까지 19,000원 위로 좀 주가를 올려놓지 못한다면 최종 발행가는 16,000원보다 좀 낮아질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히 유증가가 낮아진다면 더 저점에서 매수할 기회가 생겼다고 볼 수 있지만 그 전까지는 주가를 계속 끌어내렸다는 예시가 될 수 있죠. 또한 유증가가 계속 낮아지면 회사에서 채무 상환과 신사업에 투자할 수 있는 이런 자금들을 만드는 이런 상황에서 그 금액이, 전체 금액이 작아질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1차 발행가에서 좀 비슷하게 유지되는 게 지금에서는 좀 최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2월 10일에서 2월 11일 이 영업일간 구주주들 유상증자 신청일이 또 다가옵니다. 마지막 영업일은 오후 2시 30분에 또 이렇게 신청이 마감이 되기 때문에 내가 가능한 물량에서 투자금은 어느 정도 필요한지 좀 미리미리 체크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2월 18일 같은 경우는 또 유중 청약률을 토대로 납입이 이제 되게 됩니다. 우리사주라던가 신주주 그리고 구주주 청약 이후 실권주는 증권사가 또 유증을 참여하게 되는데 얼마나 청약률이 되는지에 따라서 또 유증이 성공을 했고 실패를 했는지 좀 체크를 할 수 있고 이 기간 일주일 전후 주가의 변동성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유증 납입이 처음 공시된 날짜 2월 18일 날 맞게 납입이 되는지 또 다른 문제로 또 일정이 밀리게 될지 공시 잘 지켜보셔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상증자 신주 상장일은 3월 4일로 8,200만 주가량이 또 늘어나게 됩니다. 구주주들은 유증을 받고 계속 가져갈 가능성이 있지만 신주주 같은 경우는 발행가 기준으로 주가를 부여받기 때문에 이후에 또 물량 이탈이 되는 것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주 상장 전후로 또 1, 2주 정도는 주가가 하락을 하건 좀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고 우리같이 구주주들이 물량을 늘리는 데 있어서 상장 이후에 좀 흐름을 보시고 추매 판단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유증 받으시는 분들은 어차피 장기적으로 1년에서 2년 정도 묵혀둔다고 생각을 해주실 거고 급할 거 없이 여유롭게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오늘 나왔던 소식들을 좀 보시면 수주 관련 소식도 있었고 정책적으로 주가가 좀 반응할 만한 요소도 있었습니다. 최근 윤석열 후보가 탈원전 백지화 한 줄 공약을 내세우면서 원전 테마 또 좋은 흐름을 가져가기도 했었는데 이재명 후보도 현재 운영되고 있는 원전을 폐쇄하지 않고 현재 정부의 탈원전과 좀 선긋기를 하는 뉘앙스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원자력 소외된 아픔 드린 것 사과, 원전 전문가도 영입. 이재명 후보는 27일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원자력이 소외된다는 아픔을 드린 점 사과드린다며 다시 한번 지금은 대한민국을 만든 원자력 분야 모든 과학자들에게 깊이 감사를 드린다라고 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탈원전 백지화 공약을 한 가운데 감원전을 주장해온 이 후보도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과 선을 긋고 있는 모습이다. 원자력 기술과 산업이 우리도 기술 주권을 확립할 수 있다는 긍지를 쌓아가는데 큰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을 한다며 이날 원자력 분야 전문가인 김규태 동국대 교수와 또 김용희 교수를 과학혁신위원회에 영입했다고 밝혔다.
원자력 분야 과학자들과 원자력공학 청년 과학자들과 함께 원자력 산업의 발전 방향을 논의할 것이라고 했고, 이어서 신한울 3, 4호기 건설에 대한 공로나 원자력 국가 탄소 중립을 기여하기 위한 노력, 혁신형 SMR 및 원자력 해체 산업 같은 새로운 산업도 적극 발굴하겠다 언급을 했다. 박정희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까지 과학기술 강국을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다며 포용의 정신으로 원자력 과학자, 원자력 산업계와 소통하며 미래로 나아가겠다고 이야기를 했다. 3월 4일 아까 또 물량이 이제 신주 물량이 이렇게 상장이 되는데 대통령 이제 선거는 3월 9일로 예정이 되어 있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이렇게 대선이 기다리고 있는데 윤 후보가 된다라고 하면 강력하게 에너지 정책을 바꾸면서 또 원전 산업에 힘을 실어줄 수 있을 것이고, 이 후보가 된다고 하면 뭐 윤 후보 정도는 아니겠지만 현재 정부보다도 조금 더 수용적인 자세로 원전을 받아들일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뭐 윤 후보가 당선이 됐다라고 해서 뭐 두산중공업이 단기적으로 또 이렇게 급등을 할 것 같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고, 반대의 결과가 나왔을 때는 또 실망 매물이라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지난 5년 동안 탈원전 정책으로 힘들었던 원전 산업계나 두중은 탈원전 기조에 대한 변화와 그리고 SMR이라는 부분에서 대선이라는 것은 분명 변곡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더 보시면은 공시도 나왔습니다. 열흘 전인가요? 사우디발 주단주 수주가 있을 거라는 공시가 있은 이후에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정확한 규모도 공개가 되고 낙찰 통지서가 떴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우디아라비아 주단조 공장 건설 PGT 낙찰 통지서가 접수가 되었고, 당사는 2022년 1월 28일 사우디로부터 상기 PJT 낙찰 통지서를 접수를 했고, 동부 라스 알 카이르 지역에 연간 6만 톤 규모의 주단조 공장을 건설하는 공사로 예상 계약 금액은 약 1조 220억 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사 기간은 작업 착수 지시서 접수 후 35개월 정도 진행을 할 거고, 이전에 공시를 좀 보셔도 당사는 향후 공장건설 EPC 계약자 및 10년간 운영자로 참여할 예정이며 EPC 계약은 약 1조 원 규모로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1조가 넘는 규모는 4월 달에 나올 수 있는 이집트 또 수주, 현대건설이랑 또 이렇게 나눠서 이득을 챙겨갈 수 있는데, 이 수주보다도 훨씬 더 두산중공업이 챙겨갈 수 있는 이득을 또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시장이 좀 정상적인 상태였고 유중기간만 아니었다면 더 크게 반응할 수 있었던 호재인데 뭔가 시기가 좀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려운 이런 상황에서 원전 이외에 1조 이상의 값진 성과라고 볼 수 있고, 1월달 들어서 자회사들이라던가 이집트 해수 담수화 시장 진출, 주단조, 사우디 수주 등 좀 고무적인 이런 성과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간단하게만 좀 수급을 볼 건데요. 어제와 비슷한 흐름에서 연기금 정도만 순매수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개인 위주의 이런 수급으로 인해서 별로 좋지 않은 모양새인데, 외인과 기관이 최근에 좀 동반으로 이렇게 좀 들어오나 싶더니 또 2일 동안 크게 이탈이 되었습니다. 외인 같은 경우는 2일 동안 거의 100만 주 이상 이탈이 됐고, 기관도 30만 주 이상 이탈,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한 120만 주 이탈이 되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개인이 다시 외인과 기관의 물량을 좀 받아간 건 좀 좋게 보이진 않고, 금융투자라던가 보험, 투신, 사모펀드가 다 같이 나가면서 전체적인 기관에 또 매도세를 부추겼습니다. 그나마 오늘 연기금이 26,000주가량 좀 들어왔다, 이 정도로 좀 보실 수 있겠죠. 오늘 외국계 수급 같은 경우는 모간서울 그리고 메릴린치, UBS가 한 40만 주가량 또 이탈이 되면서 외인과 그리고 이렇게 프로그램 요 매도세를 좀 주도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보통 이런 정도로 수급이 많이 빠져나갔으면 주가도 더 빠졌어도 사실 할 말은 없는데, 어쨌든 위로 갔었던 상승세도 잡아먹었고, 또 밑에 보시면 하락세도 또 길게 윗꼬리를 좀 달았기 때문에 너무 또 나쁘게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공매도를 보시면 최근 3일 동안 한 10%, 11% 비슷한 흐름을 유지하면서 오늘도 41만 주 수량이 좀 나왔습니다. 어제자 대차 상환율이 상당히 좀 적었고, 그리고 잔고 수량과 잔고 금액은 크게 늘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주가도 사실 좀 지지부진하고 공매도 같은 경우나 그리고 좀 대차 잔고 큰 변화도 없기 때문에 계속 이런 비슷한 행보, 주가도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공매도나 대차 잔고가 조금 줄어들기 위해서는 오늘처럼 지수가 좀 오르면서 꾸준히 상승해 줄 필요는 있고, 그리고 주가도 다시 이렇게 상승 궤도에 다시 올라타야 하겠습니다. 지속적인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흐름 보시면 이번 달 21,000원 구간에서 시작했던 요 주가가 이렇게 12% 이상 빠지면서 오늘 종가는 17,700원으로 좀 마무리가 되었는데 상당히 어려운 흐름이었죠. 앞으로 시장 반등으로 인해서 다시 2만원 선까지 복귀를 좀 해줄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박스권 유중기간에 또 이렇게 형성을 하면서 지지부진하게 끌고 갈지 좀 중요하겠습니다. 지난주 18,000원 이탈한 이후에 바로 좀 만회를 하는 이런 그림이 나왔었는데 이번 주 18,000원 선을 꾸준하게 좀 돌파 시도를 했지만 유지하는 건 좀 힘이 들었고 빠른 시간 안에 18,000원 위로 되돌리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장 초반 이렇게 2% 가까이 좀 오르기도 했지만 수주 공시가 뜬 상황에서도 주가 자체는 상당히 미미했습니다. 오늘 저가가 17,300원에서 또 윗꼬리를 형성을 했는데 일단 이번 주 저점은 지켜가고 있는 그림이죠. 단기적으로 일단 이 자리는 잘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상증자 참여할 자금 이외에 투자금이 좀 있다라고 하면 다음 주 흐름을 보시고 17,000원 초반부터 좀 분할로 모아가셔도 무방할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지금 상황에서는 전혀 급할 건 없어 보입니다. 유상증자를 하면서 물량을 좀 늘리고, 그리고 3월 4일 상장이 된 이후에 주가 흐름을 추이를 보고 추매 타이밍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번 주는 끝났고 2월 4일까지 한두 일 정도 시간은 있긴 하지만 주가를 다시 19,000원 이상, 이 이상으로 주가를 이렇게 올리는 건 쉽지 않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현재 구간에서 비슷하게 유지가 된다면 확정 발행가도 16,000원에서 조금 내려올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두중 실시간으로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이나 어려운 시장 같이 이겨내고 싶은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로 사용하시면 모든 게 무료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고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